네, 지금부터 제15차 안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예, 오늘은 추석 전에 추경 집행을 위해서 국회에서 처리해야 될 마지막 선입니다. 코로나 피해가 집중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취약계층 국민들께서 절박한 심정으로 추경 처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문재당은 추경이 엄만한 처리를 위해서 유연한 자세로 야당과 협상에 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반드시 오늘 중으로 처리해서, 어, 수석 전에, 어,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는 국민들께 어, 작은 어, 위로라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당정청은 권력기관 개혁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개혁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국정원, 검찰, 경찰 등은 군사독재정권 이래 성업화된 권력으로 국민의힘에 걸림해왔던 역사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출범과 함께 권력기관 개혁을 위한 법제화에 착수했습니다. 저항과 반발도 있었지만, 마침내 작년과 올해 권력기관 개혁의 큰고비였던 검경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설치 입법을 관찰했습니다. 권력기관은 국민을 섬기고 받드는 국가기관으로 거듭나게 하겠다는 굳은 개혁 의지를 여기까지 올수 있었습니다. 이제 국정원법과 경찰법 개정이라는 어, 두 개의 큰 과제가 남았습니다. 아, 국정원은 국정원법 개정을 통해서 대북 해외 전문 아, 정보기관으로서 오로지 국가안보와 국익수호, 국민 안전을 위한 정보활동에 매진하도록 개혁하겠습니다. 아, 자치경찰제 실시와 국가수사부 설치를 걸자라는 경찰 조직 전반의 개혁을 통해 인권과 국민 중심의 국가 국가치안 체계도 확립하겠습니다. 공수처 설정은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입니다. 이미 시행이 경과한 공수처법의 입업상태를 계속해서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민주당은 차지는 권력기관 개혁 안수를 위해서 국정원법과 경찰청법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할 것입니다. 공수처도 야당과 협의를 조속히 마무리하고 어, 반드시 출범시키겠습니다. 야당에 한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고교 시간 끌기로 어, 공수처 설치를 좌초시킬 수 있다라는 어, 기대에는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인권 공정 정의가 구현되는 권력기관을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목표를 반드시 에, 완수하겠습니다. 관련 상임위에서도 심사의 속도를 내겠습니다. 야당도 권력기관 개혁이 시대의 흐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개혁입법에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천절 집회가 코로나 3차 확산에 내간이 되서는 안 됩니다. 추석 연휴를 일주일에 앞두고 개천절에만 798건의 집회가 신고되었습니다. 자, 정부의 강력한 공고에도 집회 신고가 줄기는커녕 거꾸로 폭등했습니다. 광복절 집회에 교훈을 만각한 구부 단체의 동원로 광역 방역 방해, 방해 행위의 개탄스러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광화문 집회로 코로 집회코나가 전국적으로 재확산하면서 온 나라가 몸살을 알았고 우리 국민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생존의 기록까지 내몰리고 있고 고용 취약계측은 불안한 미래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말의 반성도 없이 또다시 집회를 열겠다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침해하는 영납할수 없는 반사회적 행위입니다. 그곳 단체의개천적 집회 강행은 공공체를 위협하는 방역 방해 행위입니다. 경찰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방역 방해 행위를 원천 차단해 주기 바랍니다. 불법적인 방역 방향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청구도 강구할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 국민의힘도 구구단체의 개천식 질패에 대해서 더 적극적인 자제 방보를 요청합니다. 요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건전한 야당이 될 의지가 있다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구구단체와 단호히 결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추석에는 국민 방역을 호소드립니다. 비대면 추석의 목적은 이동 자제와 거리두기를 통한 방역 관리입니다. 지금은 참고 견디면서 오직 코로나 확산 차단에 힘을 모아야 합니다. 겨울철 코로나 대유행과 진정의 갈림길에서 진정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비대면 추석에 국민의 연대와 협력을 강국히 호소드립니다. 가급적 이동을 자제해 주시고 불가피한 이동 시에도 반드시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기 바랍니다. 네, 여야가 합의한 대로 오늘 20일 은혜에서 반드시 출경이 통과되어야 합니다. 아, 추석 연휴 전에 증원이 되려면 오늘입니다. 오늘 반드시 통과되어야 합니다. 여야가 뜻을 모아서 합의한 사항입니다. 합의는 지키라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루하루의 삶에 위태한 국민을 최우선으로 고려한다면 그 무엇보다도 합의를 지켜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본회의 성과가 된다면 특수 형태 근로 종사자, 프리랜서 등에 대한 긴급 고용 안전 지원금 그리고 부모를 위한 돌봄, 지원, 돌봄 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코로나19 지정 확산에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의 생계 안정은 물론 대량 폐업과 실업을 방지하여 우리의 미국과 특불이 경제를 살릴 생망 자금, 또한 지급이 가능합니다. 고용보험을 할 각계 신 고용 취약계층의 생활을 안정되게 할 긴급 고용안정지원인 청년특별부직지원분도 역시 추석 전 지급이 시작이 될수 있습니다. 발을 지켜서 오늘 보내에게도 반드시 추경안이 이루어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의 확진자 수가 38일 만에 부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나 여전히 소규모 집단 감염과 감염 경로가 불명한 전파의 우려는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실부터는 비 수도권에 대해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연장되 상황입니다. 신규 확진자 10명 중에 3명은 감염 경로를 알수 없는 조용한 전파자로 결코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족대 이동이라 불리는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안타깝지만 민족대 이동은 코로나의 보이지 않는 대 이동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정부가 이미 이번 추석 연휴에 국립묘지 방문 제한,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 휴게소는 포장만 허용 등 강력한 이동 자제를 권고한 상황들을 적극 이해하여 몸이 아닌 마음을 이동시키는 추석 연휴를 계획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산 47이라는 필명의 코로나19 완치자가 있습니다. 완치 판정을 받은지 벌써 200여일이 지났습니다만 이분은 뿌옇게 안개가 낀 듯한 머리통증 그리고 하루 종일 지속되는 가슴 통증을 토로하고 계십니다. 매일 아침 1시간, 오후에는 3-4시간씩 아무것도 할수 없을 정도의 극도의 러감을 고소한다고 합니다. 기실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나는 예외일 것이라는 생각에 좋습니다. 나는 마스크를 끼지 않아도 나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나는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을 것이다. 혹여 나는 코로나19에 노출이 된다 해도 크게 심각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코로나19에 확진이 된다 하더라도 금방 나올 것이고 나는 소유증 같은 것은 내게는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들 생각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산 47이라는 필명을 코로나19 완치자가 보여주는 내용은 나도 예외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개천절 집회 다시 한번 엄중하게 경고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똑똑한 대가를 치우고 있고, 치루었고 이제는 두번 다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될 것입니다. 그나마 이제 겨우 위태위태하게 감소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안녕을 위협하는 그 어떤 행위도 용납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대다수 국민께서는 손자선녀를 보고 끈그 안타까운 정마저 참으면서 정부의 비성자재를 비성자재에 대한 요청에 화답해 주시려고 하고 계십니다. 또한 지방의 전세버스업계는 경영난의 허덕이면서도 20일 현재 1,600개의 업체가 개천절 시 참여를 위한 서울행 기능을 거부한다는 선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 모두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집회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공동체의 건강과 안녕을 위협하는 경우은 즉각 철회되어야 합니다또 각도 큰 국민의힘 의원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에 충돌이라는 표현으로는 아주 많이 부족한 정말 많이 부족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분이 지금 환경노동위원회에 매치되었습니다. 국토위를 사모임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20개 국회에서 산업안전보건법 전부개정안을 처리할 때 국토위에 재직하시는 박덕근 의원께서 직접 한무위를 방문하셔서 그법안 해당되는 법안의 어떤 특정 내용을 막으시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산업안전보건 분야의 안전과 보건을 조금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노동자들의 삶을 조금 더 보장하기 위해서 한로에서법안은개정할때 박자풍 의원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우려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조원들을 사보이하거나 재배치하실 때공공이좀 생각하셔서 과연 적절한 의제활동을할수 있는지도 좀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성성정책수석보좌관박한겠께니다 예를 공경경의상법 대대장한 네, 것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나당의부의님들과 경제에 대해서 공정경제 삼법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공정성 확보는 코로나 상황과는 별개의 문제로 우리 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담보하기 위해서 반드시 확립해야 하는 선결요건입니다. 삼법에 관한 핵심적인 내용과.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삼권의 경우, 다중대표 소송료와 감사위원 분리 선출입니다. 사례법에서는 자회사 이사의 임무 혜택, 오늘 일과의 일과 보라주기 등으로 모부회사에 피해를 끼치더라도 자회사의 이사의 책임을 청구할 수 있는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이사를 먼저 선임한 후에 감사위원을 선임하고 있어서 대주주의 의사에 부합하는 이상한 감사위로 사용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궁정별법입니다 전속고발제의 경우에 경선감합에 대해서만 폐지되며 경쟁법 집행에 경쟁의 원리를 도입하는 내용입니다. 신규 지주회사의 지분을 강화, 강화하고 사익편취 규정을 강화하는 것도 대개배 부안한경제에서 남음을 근절하기 위한 대책 마지막으로, 금융그룹 감독법은 규제의 삼각지대에 위배했던 비지주 금융그룹에 대한 관리감독 규정으로, IMF도 규제의 비대책성 해소를 위해서 법적 근거로 빠른 및 감독 강화를 번고하였으며, 미국, 유럽, 호주, 일본 등 선진국에서 도입 운영 중인 국제적인 감독 규범이 이번 3법의 틀은 정부와 여당만 공유하는 가치가 아닙니다. 공정위의 전속 고발적 폐지, 가정대표 소송 제도의 단계적 시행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제 민주화 공약으로 발표될 입니다 또한 김종인 비대위원장께서 4년 전 대표 발의했던 3법 개정안에는 기업의 발발이 가장 강력한 집중투표의 단계적 응화까지 담겨있었습니다. 다행히, 이낙연 대표님의 교섭단체 대초 연설 이후에 여야 간의 협치가 회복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공정경제 상법이 여야, 여야 간의 치열한 논의를 통해서 조속히 처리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여야가 정책으로 생산적인 대결을 펼치며 협치를 구현하는 이라는 제21대 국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혜재의 원님 대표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공수처 출범, 당일상믿수 없습니다. 공수처법 개정안이 어제 법사위에 상정됐습니다. 국민의 힘이 국민의 요구를 외면해서 급기야 개정안까지 발의된 것입니다. 공수처 설치는 정의를 영원했던 국민들의 준로한 명령입니다. 국회는 국민들의 요구에 최대한 빨리 응답해야 합니다. 공수처는 법적으로 지난 7월 15일 출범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힘에 반대로 두 달이 넘도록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출범이 제자리 결혼을 하면서 검찰, 경찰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본연의 역할이 실종됐습니다. 공정과 정이 사회적 약자와 인권 보호 등 핵심 가치를 실현해야 하는 중대한 사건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의료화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불법 집회등 다양한 사회적 갈등도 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과 경찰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검경 권력기관 지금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공수처 출범, 검경 수사권 조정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이 신속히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검찰과 경찰을 제 위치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검경이 제할 일을 못하면 그 피해 는 누구에게 돌아옵니까 국민입니다. 검찰과 경찰도 정부의 권력기관 개혁에만 기대해서는 안될 것입니다. 자율성과 책임감을 갖고 국민에 봉사하는 본연의 임무에 집중해야 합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스스로 계획에 앞장서야 합니다. 권력기관 개혁은 거들 거슬을 수 없는 시대 정신입니다. 공수처 설치, 검경수사권 조정, 경찰 개혁, 국정원 개혁은 권력을 주권자인 국민에게 되돌려주는 일입니다. 중단 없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공수처 출범을 더 이상 지원시켜서는 안 됩니다. 공수처법이 이론이라 협조 못한다는 국민의힘의 주장은 명분이 전혀 없습니다. 몽이 부리기에 불과합니다. 신속한 공수처 출범, 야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문진석 원내부대표에 발언있겠습니다박덕근 네, 의원을 강민학대 대표에 사퇴하고, 무언직을 사퇴하십시오. 어제 박덕근 의원의 기대에게는 반성되신 뻔뻔한 변명만 있었습니다. 발뺌과 기변만 남겼고 고발된 의혹에 대한 명확한 해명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여당의 정치공세라고 강변하며 정치적 박해자를 자처했습니다. 박덕근 의원이 받고 있는 의혹은 피감기관으로부터 가족명의 회사에 최대 2천억에 이르는 일과 몰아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모양의말해서 가슴 고쳐 쓴 정도가 아니라, 오야을 모조리 훔친 것입니다. 그 재질이나 규모면에서 일찍이 전례를 찾기 어려운 전대미민의 어, 비리 의혹입니다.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에 충돌의 문제를 넘어 국고를 훔친 범죄행위로 사국처리돼야 합니다. 상임위당에서 피감기관에게 자신의 가족교육이 특허권을 가진 신기술 사용을 늘리라는 지리를 서슴없이 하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박기원이 주장하는 건설사 사장 출신으로서 전문성은 결국 자신과 가족기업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발휘되었다는 말이지 참담합니다 박덕흥 의원의 의혹은 사과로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사법당국은 즉각 관련 수사에 착수, 착수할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의 힘도 상황을 모면하는 형식적인 조치가 아니라 제대로 진상을 규명하고 공당으로서 책임을 다해 것을 요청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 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 의 결정을 재보해야 합니다. 일본 정부가 IAEA 국제 원자기구 총회에서 원전 오염수 방출의 안전성을 알릴 대획이라고 합니다. 원전 위수 방출을 위한 정, 사전 정지작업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의 주장과는 달리 재처리 위험수에서도 기준치를 초과하는 방사성 물질이 검출돼 일본 내에서조차 우려가 큽니다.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독기전력의 방사능 제거장치로 처리한 오염수 1 1 0만여톤의70% 이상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방사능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이 방사능 오염수가 바다로 방류된다면 지구 전체의 해양 상태가 파괴되고 일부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게 될 것은 명약 가능합니다. 독일의 한 연구소에 따르면 후쿠시마 오염수는 7개월이면 제주도 해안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방류 계획을 중단하고 국제사회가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처리 방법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일본 정부가 인자 국가들과 전 세계가 우려할 섣붐 결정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부도 국제사회에서 이 문제를 공론화하기 위해 <laughs> 더욱 적극적으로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언내의 대의를 비공개로 어, 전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할수 없겠습니까?